네, 의원님들께서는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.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삼십구 회 이천시의회 임시회 폐회 중 제일 차 의회운영위원회 개회를 선포합니다. 금일 회의에서는 제이백사십 회 이천시의회 제이 차 정례회 의사일정 협의의 건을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의사일정 제일 항 제이백사십 회 이천시의회 제이 차 정례회 의사일정 협의의 건을 상정합니다. 이보철 자치행정전문위원께서는 의사일정에 대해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.
자치행정 전문위원 이보철입니다. 제이백사십 회 이천시의회 제이 차 정례회 의사일정안을 보고드리겠습니다. 먼저 자료 일 쪽입니다. 회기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이십일 일간입니다. 십이월 일일 개회식과 제일 차 본회의가 있겠습니다. 제일 차 본회의에서는 제이백사십 회 이천시의회 제이 차 정례회 회기 결정의 건 등 일곱 건의 안건을 처리하겠습니다. 십이월 팔일 제이 차 본회의를 열어 조례안 및 각종 부의안건 등 일곱 건의 안건을 처리하겠습니다. 십이월 이십일 제삼 차 본회의를 열어 이천이십사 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 등을 처리한 후 시정에 관한 질문을 하고 십이월 이십일일 제사 차 본회의를, 본회의에서 답변을 진행하겠습니다. 다음은 자료 이 쪽 세부 일정안입니다. 십이월 일일 개회식 및 본회의가 끝나고 제일 차 의회운영위원회를 개회하여 이천이십사 년도 의회 회기 운영 계획의 건과 조례안을 심사하겠습니다. 다음은 자료 삼 쪽입니다. 십이월 사일 제일 차 자치행정위원회를 개회하여 각종 조례안과 동의안을 심사하고 보고의 건을 청취하겠습니다. 다음은 자료 사 쪽입니다. 십이월 오일 제일 차 산업건설위원회를 개회하여 각종 조례안과 동의안 및 의견 청취 건을 심사하겠습니다. 다음은 자료 오 쪽입니다. 십이월 육일 제일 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개회하여 위원장과 부위원장을 선임한 후 이천이십삼 년도 제오 차 기금운용계획 변경안과 이천이십삼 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제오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부서별 제안 설명 및 질의 답변을 진행하겠습니다.
십이월 칠일은 제이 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개회하여 제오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부서별 제안설명 및 질의 답변 후 계수 조정을 하겠습니다. 십이월 팔일 제이 차 본회의를 열어 일곱 건의 안건을 처리하겠습니다. 다음은 자료 육 쪽입니다. 십이월 십일일부터 십오일까지 제삼 차에서 제칠 차까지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개회하여 이천이십사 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에 대한 부서별 제안설명 및 질의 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. 다음은 자료 칠 쪽입니다. 십이월 십팔일 제팔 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개회하여 부서별 제안설명 및 질의 답변과 계수 조정을 하고 십이월 십구일 제구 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개회하여 이천이십사 년도 기금운용 계획안을 심사하겠습니다. 십이월 이십일 제삼 차 본회의를 개회하여 이천이십사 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 등을 의결한 후 시정에 관한 질문을 하고 십이월 이십일일 제사 차 본회의를 개회하여 시정에 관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진행하겠습니다. 나머지 세부 일정은 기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제이백사십 회 이천시의회 제이 차 정례회 의사일정 보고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설명 들으신 제이백사십 회 이천시의회 제이 차 정례회 의사일정안에 대하여 다른 의견 또는 수정하실 사항이 있으십니까? 없으시면 바로 의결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의사일정 제일 항 제이백사십 회 이천시의회 제이 차 정례회 의사일정 협의회 건에 대하여 질의와 통려, 토론을 생략하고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합니다. 이에 대하여 이의가 있으십니까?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이상으로 금일 회의, 회의를 마치겠습니다. 제이백삼십구 회 이천시의회 임시회 폐회 중 제일 차 의회운영위원회 산회를 선포합니다.